사기를 당합니다. <laughs> 인생이 참 드라마 같죠. 예. 지금부터 부자하우스 유튜브 시작합니다. 유하. 너무 오랜, 오랜만에 카메라 켠다, 오랜만에. 근데 사실 카메라 계속 켜고 촬영하고는 있었는데 이제 뭐 업로드가 사실 끊어진 지 일 년이 됐죠. 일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고 무슨 무슨 일을 했는지 정도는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기록을 위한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돈이 없어. <laughs> 어느 순간 느끼게 된 건 이 살아온 이게 평탄하진 않다. 뭐 어떤 세상에 누가 평탄할까? 근데 잘은 모르겠어. 뭐 그간 일 년간 있었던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얘기해드리려고 해요. 작년 여름에 두브로브니크 갔어요. 근데 두브로브니크를 왜 갔는지 기록은 안 했습니다. 이게 왜냐면 어머니가 유튜브를 보시고 걱정하실 것 때문에 그런데, 제가 코로나가 터지고 두브로브니크와 슬로베니아에 두 가지 민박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저는 슬로베니아와 두브로브니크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했어요. 왜냐면 혼자의 몸으로 어, 두 개를 다 운영할 수도 없고 두 개에 대한 지출이 너무 컸기 때문에 하나를 결정했어야 됐고, 그래서 뭐 당연히 두브로브니크 결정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슬로베니아로 올라가게 됐는데, 올라가게 되니까 당시 코로나 당시는 두브로브니크에 사람 전혀 없었거든. 류블랴나에 사람이 좀 있더라고. 갑자기 호떡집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호떡집이 잘 됩니다. 슬로베니아에 앞으로 살아야겠다 결심을 하고 호떡집을 열심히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문제가, 제가 크로아티아 비자는 있지만 슬로베니아 비자는 없었어요. 결국 비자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실 일 년 십 개월 만에가 비자가 실질적으로 승인이 될 뻔했는데, 드라마 같은 이야기지만 정말 하루, 하루를 남겨두고 제가 경찰한테 적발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실제로 슬로베니아 추방을 당합니다. 비자가 다 취소가 돼요. 비자를 신청할 때 범죄 경력 조회서를 제출하거든요. 근데 한국의 범죄는 당연히 없지. 근데 슬로베니아에 범죄가 생긴 거야. 그래서 다 모든 게 취소가 됨과 동시에 크로아티아로 도망을 갑니다. 그때 당시에 같이 있었던 형준 씨를 두고 크로아티아로 도망을 가서 가이드 활동을 하면서 버텼는데 안 나옵니다. 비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다가 결국에는 예, 비자를 못 받았는데, 크로아티아에 있다가 뭐 추방 기간을 다 채우고 다시 이제 크로아티아에서 슬로베니아로 복귀를 하고 다시 비자를 신청했는데, 저희 회사는 더 이상 외국인에게 이 년간 비자를 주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뭐 고민했죠. <laughs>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래서 한국을 갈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결국은 한국을 가지 않고, 이 자식들아 두고 봐라. 니네가 나의 비자를 주지 않아서 나를 내쫓으려 하느냐. 그럼 내가 여기서 더 큰 사업을 하마. 한국에서 제가 가질 수 있는, 제가 땡겨올 수 있는 돈을 다 땡겨옵니다. 부다페스트에 법인을 내요. 이게 왜냐면 부다페스트는 그동안 들어왔던 이야기로 굉장히 비자를 잘 준다는 말에 부다페스트로 이사를 해서 사업을 만들고 비자를 받을 계획을 하고 실제로 계획을 실행합니다. 작년 시월 달인가 십일월 달부터 결정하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어요. 그래서 대출을 다 받고 집을 얻고 그 다음에 사업자를 내고, 그리고 실제로 부다페스트에 와서 진행을 해서 저희 초반에 보여드린 집이 저희 부다페스트 현재 한인민박 부자하우스입니다. 사기를 당합니다. <laughs> 인생이 참 드라마 같죠. 예. 만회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만회되기는커녕 예, 실제로 문제가 생기죠. 예, 문제가 생겨서 이월 달부터 안 좋은 일이 계속됩니다. 뭐 사람이 떠나고 칠월 일일이 됐어요. 그래서 육 개월의 시간을 되돌아봤을 때 원하는 대로 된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 중간에 너무 많은 일이 있었고, 그리고 막 이 헝가리 애들에게 너무 많은 걸 뒤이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기록하기에는 제 멘탈이 막 그렇게 온전하지 못했어요. 이게 처음으로 우울증 같은 것도 온 것 같고 굉장히 힘들었고, 그리고 마지막 석 달이 진짜 힘들었죠. 현재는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방향성을 결정을 했고, 저희가 새로운 채널을 운영 중이에요. 그래서 그 채널을 실제로 좀 잘 키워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 채널을 같이 해주시는 좋은 분도 계십니다. 아까 영상의 초반에 잠깐 나왔지만 또 저희 민박을 또 열심히 같이 해줄 친구도 왔고요. 점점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연초에 안 좋았고 연말에는 희망을 가졌죠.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 제가 그동안 헝가리에서 해오려고 했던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실행해 볼 생각이고요. 그거를 좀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헝가리에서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꾸준하게 올릴 생각이고요. 그리고 올리면서 부족했던, 촬영 안 했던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두로 한번 다시 메꿔 나가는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겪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다사다난한 평탄하지 않은 인생을 기록하는 거라고 한번 지켜봐 주시고, 미래의 나에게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 또는 이런 날도 있었고 그땐 행복했고 그때는 불행했고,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아무튼 뭐 열심히 한다는 말보다 어, 그냥 꾸준히 해볼 수 있다면 꼭 그렇게 해보고 싶어요. 그게 진짜 엄청난 거니까. 이 영상이 갑자기 너무 뜬금없이 올라가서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많이 이런저런 것들을 예, 생각하시겠죠. 뭐 어딘가에서 열심히 사실 분도 계시고, 어딘가에서 지금 많은 힘든 시기를 보내, 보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정말 힘든 뭐 그 시기도 결국에는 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쁜 시기, 그리고 정말 행복했던 시기도 지나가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공부도 다시 시작해볼 생각입니다. 영어 공부를 조금 다시 해볼 생각입니다. 이 영상 이후에 모든 스토리가 다 올라가고 실제로 계속 유튜브가 진행되면서 정말 저희 전체 이야기가 한번 나중에 한번 공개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뭐 이게 하나의 기록여행이니까. 오늘도 정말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Thank you. Adiós.